나 같은 사람만 있으면 이 사회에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고 참 따뜻할 텐데. 안녕하세요. 언제나미씨엘로입니다. 이번 유형의 심화 과정 정리 1편을 먼저 보시고 2편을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편 부속유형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속유형에는 자기 자신의 생존에 우선순위를 둔 자기보존 본능, 1대1 관계의 생존을 둔 개인적 본능, 우리 모두의 생존에 우선순위를 둔 사회적 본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유형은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를까요? 이번 유형의 자기보존 본능은 특권에 집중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긍지를 가지고 자신을 독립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도움을 청할 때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당신의 그 교만함으로 해서 죽을 지경이 아니면 도움을 청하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고려하지 않을 때 불안감을 느낍니다. 비이기적인 느낌이 자신도 인정과 보호를 받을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덮어버리거나 억압합니다. 당신은 특권을 바라는데 이는 다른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반응하지 않을 때 드러납니다. 당신은 직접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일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위하여 간접적으로 일합니다. 이로 인해 서로 경쟁하는 데서 나오는 긴장이 줄어들고 많은 사람 앞에서 실패하거나 모욕당하는 일을 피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도록 도와주면서 당신이 성공한 것처럼 여기든지 적어도 어떤 특별한 대우를 기대합니다. 이를테면 자기가 봉사한 것이 인정하게 되는 것, 높은 사람에게 소개를 받게 되는 것, 극장에서 가장 좋은 자리를 앉게 되는 것 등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신은 내 등을 긁어주시오. 그러면 나도 당신의 등을 긁어주겠소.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번까지 설명해드린 장중심의 부속유형 설명에서 장중심이면서 자기보존 본능의 사람들이 나의 먹을 것, 나의 생필품, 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필요를 채운 것과는 달리 가슴 중심의 이번 유형의 자기보존 본능의 사람들은 그 의식주와 상관없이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인정받는 것, 내가 남을 도와주면서 내가 사랑받고 인정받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의식주 하면 나의 먹을 것, 입을 것, 내가 잠잘 곳을 생각하는데 가슴 중심의 사람들은 이런 생존에 필요한 것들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생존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것을 나의 생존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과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인지는 나머지 가슴 중심의 3유형, 4유형을 더 공부해보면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슴 중심의 사람들은 살림살이에 그렇게 능하지 않습니다. 특히 2번 유형 같은 경우는 도우려고 하는 행동들 때문에 그 사람에게 초점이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집안을 정리한다든지 집에 뭐가 필요한 게 떨어졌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린다든지 아니면 어디 나가서 일을 할 때도 내 책상이 깔끔한지 안 깔끔한지 정리정돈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에 초점이 가 있지 않습니다. 너무 바빠요. 이 사람이 도와줄 게 뭐가 있나, 이 사람은 필요한 게 뭐가 있나, 이거를 살펴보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바빠서 정리할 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자기 보존 본능이라고 하면 나의 생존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정리정돈을 잘하게 되거든요. 집에서든 밖에서든. 그런데 가슴 중심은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분이 2번 유형의 자기 보존 본능이시더라고요. 2번 유형의 1날개를 쓰는 자기 보존 본능의 여자분을 최근에 알게 됐어요. 그분을 처음 만났을 때는 7유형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해맑게 웃으시면서 아주 밝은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해주셨기 때문에 나랑 똑같은 건가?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하지만 그분과 마주 앉아서 얘기를 시작하면서 그분을 살펴보니까 눈빛이 굉장히 우울하고 말씀을 하시는데 왜 나로 하여금 죄책감이 들게 하지? 이러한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자세한 건 설명할 수 없지만 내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본인께서 나를 도와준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가슴 중심의 사람들은 상대방으로부터 죄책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왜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냐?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이렇게 애정 있게 관심 있게 너를 봐주고 있는데 너는 왜 나를 그 정도로 생각하지 않아? 혹은 내가 너를 이만큼 해줄 거니까 내가 앞으로 너에게 이만한 사랑을 다 퍼부어줄 거니까 너도 나한테 해야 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잘못하고 있는 거야. 내 사랑만큼 너도 나에게 보답해. 이게 당연한 거야 라고 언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과 애정을 자꾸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런 대화 속에서 일반적인 사람은 죄책감이 뭔지도 모르고 아 그래? 내가 너한테 이렇게 기대 부응하지 못했어? 미안해 <laughs> 하고 질질 끌려가게 됩니다. 아 그래 나도 너에게 이것을 해줄게. 나도 이만큼 너에게 사랑을 줄게. 자꾸 그 사람에게 질질 끌려다니다가 어느 순간 어? 내가 이 사람한테 왜 이렇게 질질 끌려다니지? 나 이 사람하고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는데 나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 왜 이 사람은 자꾸 나한테 죄책감이 들게 하지? 뒤늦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항상 인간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대화를 하는 순간 그걸 딱 알아차린 거죠. 왜 이렇게 나한테 죄책감이 들게 하지?
이렇게 할 정도인가? 내가 이런 말을 들을 정도인가? 내가 그렇게 뭘 잘못했나? 부족한가? 생각을 하면서, 아, 이분이 가슴형이시구나. 아, 이분이 2번 유형이시구나. 7유형이 아니셨네? 라고 하면서 눈빛을 보니까 약간 우울한 듯한, 심취해 있는 듯한 눈빛을 가지셨더라고요. 가슴 중심의 분들은 자신의 감정에 함몰되어 있고 내가 가치가 없다는 것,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 항상 그 무의식 가운데 밑바탕에 있기 때문에 눈빛이 약간 우울합니다. 그래서 그 우울한 듯한 눈빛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저 사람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지? 내가 좀 가서 신경을 써줘야 되나? 내가 사랑을 줘야 하나? 이런 마음이 들게 하는 거죠. 근데 그 2번 유형분과 저 7유형 그리고 6유형 3명이서 대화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알러지가 확 올라왔었어요. 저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많이 못 자면 갑자기 알러지가 확 올라와요. 그리고 한동안 약을 먹어야만 이걸 다스릴 수가 있는데 몇 년에 한 번꼴로 한 번씩 이런 일이 겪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러지가 올라왔다고 병원에 가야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정말 1초의 여지도 없이 2번 유형이 얘기하시는 겁니다. 아, 알러지 올라오면 너무 힘들죠. 어떡해. 밤에 잠은 잘 잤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순간 내 힘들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아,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는 그렇게 가렵지 않아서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6유형은 갑자기 알러지가 올라왔다고요? 어디 가요? 많이 올라왔나요? 뭘 잘못 먹었나요? 병원에 가는 건 어디 병원으로 가요? 이 동네에는 어떤 병원이 잘하는데? 부터 <laughs> 이제 정보가 막 쏟아지는 거죠. 이게 머리 중심과 가슴 중심이 극명하게 갈리는 순간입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했다, 누군가가 아프다라고 했을 때 바로 단 1초에 생각할 여력도 없이 바로 위로, 아, 어떡해, 힘들겠다라고 하는 게 가슴 중심. 왜? 어디가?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정보부터 나열하는 게 머리 중심입니다. 저는 그 순간 굉장히 웃음이 터져나올 것 같았는데 꾹 참았어요. 에니어그램을 한다는 건 이럴 때 굉장히 피곤한 일이 생깁니다. 그냥 그 대화에 바로 동참하지 못하고 그 순간 차이가 확 드러나면서 재미있는 거예요. 그 순간이. 아, 사람이 정말 이렇게 달라. 그러면서 대화를 마치고 이제 왜 이런 알러지가 났다, 어느 병원을 가기로 했다, 자주 이런 일이 있다, 이런 막 얘기를 다 마치고 이제 뒤돌아서 나오는데 아, 나도 이렇게 2번 유형의 가슴 중심의 분처럼 내 주변 지인들이 뭐 아프다, 힘들다, 어려운 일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아, 어떡해, 너무 힘들겠다, 너 괜찮아 라고부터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누가 어려움에 처해서 무슨 일이 생겼다고 했을 때, 어떡하니 너, 가 먼저 해야 되는데 왜? 왜가 붙는 거예요. 아, 정말 속상한 일입니다. 그렇게 묻지 않아도 충분히 그 상대방은 힘든데, 그쵸? 그런데 이게 바로 나의 무의식적인 행동과 패턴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거스를 수 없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겠죠. 이번 유형의 개인적 본능인 분들은 유혹에 집중합니다. 당신은 타인의 관심사, 취미, 흥미를 지지하고 채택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유혹하는 경향이 있다. 이로 인해 당신은 당신의 파트너로부터 매우 매력적인 사람이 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친구요, 연인이라고 느끼도록 만드는 데 긍지를 가집니다. 매력에 호소한다든지 사람들이 하는 말마디를 붙잡고 늘어짐으로써 혹은 역할에 맞는 옷을 차려입음으로써 그렇게 합니다. 당신은 타인으로 하여금 자신이 선하고 좋고 특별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들어주는 막역한 친구, 믿을 만한 동료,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이나 사업 동료를 따라다니는 것을 겁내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장애와 문제를 기꺼이 다룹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을 따라다니기로 마음먹고 그 사람을 잡았다고 여기기 전에는 계속해서 따라다닙니다. 당신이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당신은 만날 수 없는 사람을 택할 때가 많은데 그것은 자기 안에 있는 친밀감에 대한 두려움을 직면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따라다니는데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이 따라다니는데 목표가 있다 라는 이 말을 듣는데 꼭 그 연예인의 덕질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떠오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그 부속 유형 설명 중에 개인적 본능, 1대1 관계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 나와 완전한 혼연일체를 이룰 상대방을 찾는 것에 너무나도 집중하는 나머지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누군가를 따라다니는데 목표가 있다는 것을 이 관계를 포기하는 거랑 똑같죠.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을 원하고 너무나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이 밑에 깔려있는 그렇지 못하면 어쩌지 하는 그 두려움이 너무나도 커서 오히려 그 순간을 그러한 사람을 찾는 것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평균 수준에서의 2번 유형 개인적 본능은 9가지 유형 중에 가장 친밀한 관계를 원합니다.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끌리고 사회적 본능의 2번 유형이 모두와 친해지기를 원한다면 개인적 본능인 사람들은 1대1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오로지 한 사람과 가장 친근한 친구가 되며 가장 사랑하는 연인을 만들기를 원합니다. 또 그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얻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커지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쫓아다니기 시작하는 거죠. 가슴 중심의 사람들에게 사랑은 곧 생존입니다. 이 사람에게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사랑이 없으면 집어쳐야죠. 또 새로운 사랑을 찾아 떠나야죠. 그래야만 내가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요. 유혹적이라는 말은 2번 유형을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말인데요. 특히 2번 유형의 개인적 본능인 사람들을 유혹적이다 라는 표현이 가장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내 사람으로 만들려는 모든 방법을 다 취하기 때문이죠. 그 상대방이 원하는 모든 것을 내가 다 내어놓으니까요. 개인적 본능인 2번 유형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많은 관심을 쏟음으로써 상대를 유혹하고 성적인 활동도 많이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아주 무의식적인 상황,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죠. 2번 유형의 개인적 본능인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친한 분이 없어서 제가 예전에 지도자 과정을 하면서 설명을 들었던 어떤 남자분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분은 이제 지도자 과정을 하면서 2번 유형을 효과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초대된 분이었는데요. 2번 유형의 3날개를 쓰시는 남자분이었고 개인적 본능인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얘기해 주시기를 신혼 때 방 두 칸의 아주 작은 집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때 당시 이제 부인과 아주 어린 딸내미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부인의 남동생, 처남이죠. 처남이 지방에서 서울에 올라와서 누나 집에 하루 묵으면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서울에서 직장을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지낼 곳이 없다. 방을 구하려고 하니까 서울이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려움을 얘기를 하는데 이 남자분이 자기도 모르게 정말 무의식적으로 처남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처남, 우리 집에서 지내. 방 두 칸짜리 집이었기 때문에 지낼 곳이 없었대요. 자기도 알고 있었대요. 근데 나도 모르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집에서 지내. 아니, 매형, 제가 어디서 지내요? 우리 안방 써. 우리가 거실에서 지내면 되지.
그래서 그날 부인에게 엄청 혼났다고 합니다. 아니, 부인의 남동생이잖아요. 이 누나도 가만히 있는데 왜 매형이 나서서 우리 집에서 지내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냐 이거죠. 그리고 우리도 아직 어려운데 지낼 곳이 마땅치 않은데 왜 그런 얘기를 했냐는 거죠. 엄청 혼났다고 해요. 근데 이분이 설명하시기를 우리 집이 뭐 지낼 곳이 없고 뭐 이런 것이 하나도 생각나지 않고 그냥 그 처남이 안쓰러워서 뭐 돈이 없고 서울에서 지낼 곳이 마땅치 않고 이런 어려움을 얘기하는 것이 오히려 그걸 듣는 그 순간이 더 괴로워서 그래 내가 도와주면 되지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아마 이분이 1대1 관계를 중요시하는 개인적 본능의 분이기 때문에 더 그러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1대1 본능이라면 사랑하는 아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나의 생존이 걸린 사람이니까요. 근데 그 생존에 걸린 사람의 남동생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내가 도와줘야죠. 그리고 또 1대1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내도 중요하고 처남도 중요한 거예요. 이 처남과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상황이 안 좋아도 내가 도와줄게 라고 했다는 거죠. 결국에는 굳이 그 집에서 지내지 않아도 될 다른 곳을 잘 구했다고 합니다. 굳이 본인이 나서서 해결해 주지 않아도 충분할 수 있었는데 그냥 그 처남은 자신의 힘든 마음을 누나한테 상담하고 어려움을 그냥 얘기하는 것뿐이었는데 자기가 너무 나섰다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유형의 사회적 본능인 사람들은 야망에 집중합니다. 당신이 사회적으로 야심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일을 하고 알고 있는가, 어디에서 보여지는가 하는 것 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당신은 자신의 업적, 명성, 전문적인 자질, 공적 이미지, 사회적 지위에 긍지를 가집니다. 다른 사람을 지지하기를 좋아하고 성공한 사람에게 마음이 끌립니다. 권력층, 부에 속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재정적인 인사, 사업 지도자, 지방 유지 등 저명 인사에 집착합니다. 그리고 그 권력자를 확실하게 밀어줌으로써 그 사람의 덕을 보기를 좋아합니다. 당신은 체계화하는 것을 빨리 배우고 우세한 편에 자신을 바칩니다. 당신은 분위기의 변화에 민감하고 자신의 적절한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적응합니다. 이번 유형의 자기보존 본능, 개인적 본능, 사회적 본능 이 세 가지 본능의 유형 중에 사회적 본능 분들이 가장 활발하고 가장 잘 웃고 굉장히 대외적인 활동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7유형과 많이 비슷합니다. 7유형이 활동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2번 유형의 활동적인 면과 흡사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두 유형 모두 다 잘 웃으니까요.
하지만 7유형은 조금 더 초롱초롱하고 그런 장난꾸러기 같은 밝고 날리는 웃음을 가졌다면 2번 유형은 조금 더 따뜻하고 친절하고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미소를 가졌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2번 유형이면서 3날개를 가지신 사회적 본능인 분과 몇 년간 굉장히 친밀하게 지냈었는데 제가 그분을 처음 알게 됐을 때는 제가 에니어그램을 모르고 있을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에니어그램을 배우고 나서 2번 유형이 어떤 사람일까? 내 주변에 2번 유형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이미지를 가진 사람일까를 생각하다가 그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2번 유형이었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분이 2번 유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내가 그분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아왔었는지, 그리고 우리 관계가 그 이전보다 굉장히 많이 발전해왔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또 이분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그분을 신경 쓰고 애정을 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나중에 가서야 알게 되었다는 거죠. 2번 유형에게 굉장히 <laughs> 스며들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놀라웠어요. 나랑 잘 통하는 것도 없고 나이도 너무 다르고 직업도 너무 다른데 어떻게 이렇게 항상 꾸준히 만나고 커피 마시고 식사를 하고 대화를 할 수 있지? 그것도 제가 결혼을 하면서는 제 신랑까지 함께. 신기한데? 그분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분은 저에게 조금씩 친해지면서 도움을 주고 애정을 유지하고 이런 순간이 점점 더 커져왔던 겁니다. 그분도 무의식적으로 해왔던 거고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분의 도움을 순수하게 받아들였던 거죠. 그리고 내가 나에게 도움을 많이 주시니까 나도 모르게 많은 애정과 감사의 표현을 많이 했던 거고요. 원하는 곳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번 유형 분들을 사람들은 굉장히 원합니다. 그분이 있으면 편하니까, 그분이 있으면 우리에게 도움이 되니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또 사회적 본능인 분들은 여러 가지 모임에서 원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다 활동적으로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항상 걱정하는 게 내가 이렇게 활동해서 우리 애들이 걱정이야. 본인의 자녀들을 잘 챙기지 못했다는 거죠. 아이들이 어릴 때는 본인이 젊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밖으로 다녔고 또 나이가 드니까 그만큼 지위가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또 하는 일이 많아서 또 아이들에게 뒷전이다. 그러면서 마지막쯤에 대화했을 때는 이제 아이들이 성인이 되는 것을 자신이 잘 책임져주고 뒷바라지 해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외적으로 많이 쏟았던 활동들을 이제 좀 안으로 가져갈 때가 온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회적 본능이기 때문에 바깥에서 자신의 도움을 필요한 것을 다 응했다면, 아, 내가 너무 바깥으로 돌았구나. 이것이 나의 가정을 잘 지키지 못하는데 원인이 됐구나를 깨닫고 이제 안에서, 나의 가정 안에서 나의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마주하기로 결정을 하신 거죠. 1편에서도 말했듯이 이번 유형은 언제나 타인의 욕구를 알아내는 데 안테나가 서 있습니다. 사랑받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를 해야만 한다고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유형의 거짓자아는 타인에게 사랑받고 가깝게 지낼 수 있어야만 내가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고 언제나 나 자신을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아야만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나는 이미 사랑받는 존재라는 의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의식의 전환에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일깨우는 신호에 멈출 것, 의식 성찰할 것. 이번 유형의 일깨우는 신호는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가야 한다고 믿는다입니다. 다가가려고 애썼나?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욕구를 찾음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의지하게 하도록, 의존하게 하도록 만들었나? 나의 행동을 멈춰봅니다. 그리고 의식 성찰합니다. 남들이 나를 싫다고 할까봐 내 속마음을 다 표현하지 않고 외면하진 않았나? 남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아서 속상한 것을 인정하는가? 나 자신을 깊이 바라봅니다. 나 자신을 바라볼 때 나의 행동을 평가하거나 판단 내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의식 성찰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9가지 설명을 다 마친 후에 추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식 성찰한 후에 찾아오는 이번 유형의 열매는 겸손입니다. 아니, 이번 유형이 얼마나 친절하고 겸손한데 열매가 겸손이라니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다른 사람들의 욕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그들은 나는 나 자신은 도움이 필요가 없는 존재라는 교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도 나를 도울 수 없고 나만이 신을 도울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에 나 같은 사람만 있으면 이 사회가 법 없이도 돌아갈 텐데, 나 같은 사람만 있으면 이 사회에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고 참 따뜻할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교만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열매가 겸손인 것입니다. 나도 욕구가 있는 사람이고 나의 욕구를 들어줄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며 나도 때로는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존재라는 겸손.
그럴 때 비로소 진짜 친절함과 배려심이 나올 것이며 대가 없이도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슴 중심의 3유형 부속유형 설명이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